안녕하세요. 바둑레슨의 이현욱입니다. 자, 오늘은 실전사활 문제 하나 풀고 가실게요. 자, 이 백이 3-3을 뛰어 들어갔을 때 나오는 형태, 정말 많이 나오는 형태죠. 자, 그런데 이 형태가 이 숨겨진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 형태에서 흑이 이제 보통 뭐 젖혀서 이런 끝내기를 하는데, 이렇게 가끔 일선에 내려서는 수를 선수할 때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때 백이 손을 빼면 안 됩니다. 손을 빼면 이 귀의 사활이 문제가 생겨요. 그런데 이거를 모르고 손을 뺀 겁니다. 간혹 손을 빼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귀의 사활 어떻게 될까요? 오늘 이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백의 궁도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 문제 아주 어렵습니다. 쉽게 잡으러 가기가 어려운 형태예요. 흑이 만약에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수부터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되면 백이 여기를 이어요. 그리고 계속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거는 한 칸을 띄어서 밀고 들어가더라도 막아서 여길 두더라도 한 집을 내면 살아있는 형태입니다. 예, 궁도가 넓죠. 자, 그렇다고 반대쪽으로 젖혀 가더라도 이렇게 두게 되면 역시 살아있는 형태. 이렇게는 잡히지 않아요. 자, 그러면 흑이 만약에 이런 데를 한번 붙여서 둬볼까요? 젖히고 늘어서 잡으러 가는 걸 해보겠습니다. 자, 여길 두면 백이 이쪽을 붙여서 여기를 밀고 들어가게 되면 한 집을 내고, 이쪽을 젖히게 되면 일로 한 집을 내서 역시 살아있는 형태가 됩니다. 이런데 뭐 입구자를 두더라도 단수를 치고 이렇게 한 집을 내면 역시 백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냥 밀고 들어가는 걸로는 이어서 백이 살아있는 형태예요. 자, 그러면 반대로 한번 젖혀볼까요? 자, 반대로 젖히게 되면 여기서도 백이 잘 받아야 하는데, 자, 이런 형태에서 일단 가장 좋은 수는 이렇게 호구를 치는 겁니다. 어디를 둬도 이렇게 한 집을 내면은 쉽게 백이 살기 때문에 여기를 밀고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지켜두면 돼요. 치중을 가더라도 여기를 두고 단수를 치더라도, 자, 여기서 잇게 되면은 밀고 들어가서 이게 사활이 걸릴 수가 있어요. 따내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잇지 않고 요 자리를 두는 게 좋은 수죠. 한 점을 따낼 때 같이 대따내게 되면 백이 살아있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살 수가 있죠. 자, 그러니까 젖히는 것도 이렇게 호구를 치면은 잡을 수가 없다. 여기를 두면 잡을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그냥 바깥에서 이렇게 메꾸어 들어가는 거는 잡히지가 않는 형태입니다. 자, 이 모양은 첫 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첫 수. 첫 수가 이 문제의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손을 뺐을 경우는 흑이 이곳을 끊는 수가 이 백을 잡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한 점을 잡죠. 자, 이때 이쪽으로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아니고 이렇게 되면 백이 역시 살아갑니다. 끊고 잡을 때 치중을 가는 거예요. 한 점을 따내면 여기를 밀고 들어가서 이쪽을 둬도 단수를 쳐서 잡히는 형태가 되고요. 여길 둬도 단수 쳐서 역시 궁도가 못 살아있는 궁도죠. 백이 만약에 이렇게 궁도를 넓히면, 자, 이때 단수를 치면 안 됩니다. 여기도 살아요. 이때 입구자를 같이 두는 게 정수고요. 여길 두면 역시 단수 쳐서 이 백이 전체가 잡히기 때문에 백도 요렇게 둬야 하는데, 자, 그때 여길 단수 치면 됩니다. 자, 요 형태 어떤 모양일까요? 자, 이 형태가 정말로 유명한 귀곡사라는 모양입니다. 자, 귀곡사, 귀에서 나오는 이 곡사궁이라는 뜻인데 요 형태는 백이 죽은 겁니다. 자, 왜냐면 백은 어디든 둘 수가 없죠. 두면 따내기 때문에. 그럼 백은 둘 수가 없어요. 손을 빼야 되는데 요 형태는 나중에 흑이 여길 잇고 이걸 밀고 들어가서 따낼 때 이렇게 붙이게 되면 백이 들어가고 따내는 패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모양은 패가 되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흑에게만 일방적으로 잡으러 갈 수 있는 권리가 있다고 해서 이 형태는 백이 그냥 죽은 겁니다. 요 바깥의 흑돌이 살아만 있으면 요 백은 죽은 거예요. 그냥 개가 할 때 드러내면 되는 겁니다. 아셨죠? 귀곡사는 죽는다. 요 형태는 죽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끊어서 가게 되면 단수를 치더라도 역시 똑같이 여기를 치고 따낼 때 이렇게 치중 가면 역시 똑같은 형태로 잡힙니다. 자, 요 모양 일선에 돌이 내려서는 수가 오게 되면 손을 뺐을 경우에 잡힌다. 예, 그러니까 손을 빼면 안 되고 이어서 받아줘야 된다. 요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요 비슷한 형태 젖히고 호구 치는 거 많이 나오죠. 자, 요거는 일단 부분적으로는 젖히면 무조건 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잇는 게 두 집 득이에요. 예, 이렇게 이어서 두는 게 득입니다. 근데 아직도 호구 쳐서 두시는 분 굉장히 많거든요. 이어야 됩니다. 잇고 젖히고 여길 둬서 6집이 나는 게 정답이에요. 이 형태는. 자, 그런데 아직도 이제 호구 치는 수를 두시는 경우가 많은데 요 형태는 흑이 나중에 치중을 가고 요런 식으로 끝내기를 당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단수 쳐서 꽤 손해가 큽니다. 자, 그래서 집으로 손해라는 거예요. 자, 근데 간혹 가다가 여기서 그냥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손을 뺍니다. 자, 그러면 이 형태도 방금 배운 형태랑 똑같습니다. 먹여치고 따낼 때 치중을 가면 똑같이 잡히는 겁니다. 수순만 모양만 조금 다를 뿐이지 결국은 잡혀요. 그러니까 이 형태도 돌이 여기 오게 되면 반드시 손을 빼면 안 되고 지켜서 살아둬야 됩니다. 아셨죠? 이 모양은 흑돌이 일선에 돌이 오게 되면 끊어서 잡힌다. 그리고 비슷한 모양으로 요 형태도 손을 빼게 되면 먹여쳐서 역시 잡히는 형태. 아셨죠? 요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젖힐 때는 반드시 이어서 둬야 된다. 네, 이게 집으로 득입니다. 호구 치는 거는 손해예요. 잇는 게 득입니다.
이어서 두는 게 정수예요. 자, 오늘 요 실전에서 자주 나오는 이 일선 내려섰을 때 이 백의 사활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사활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사활 문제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는 더 재밌는 문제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